야, 근데 참 이 회원수가 80만 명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제목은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제2 N번방 사건이 되는 거죠. 자, 오늘 영상 내용은요, 제목이 제2의 N번방 사건, 여초 카페에서 남성 불법 촬영물 공유, 이제 이런 기사를 봐서 이게 뭐지 하고 좀 봤어요. 회원수가 80만 명이 넘는다고 해요. 굉장히 큰 카페죠. 내 남친이 딱 이래, 어떻게 해야 돼? 하면서 약간 좀 음란한 문구를 쭉 쓰고 어떤 그 알몸 남성의 몸을 그대로 올리셨어요. 모자이크 처리도 안 하고 올리시고 성적인 내용을 쭉 썼었어요. 그래놓고 거기에 이제 댓글들이 쭉 이제 달렸죠. 오, 이게 굉장히 법률적으로 놓고 보면요, 사안이 중한 사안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어떤 문제가 될 수 있냐면 그 영상 사진, 그러니까 영상이 아니죠, 사진을 올리신 분이 본인이 촬영하신 게 아니라 하더라도, 그리고 그 영상 속에 등장하는 그 남성분이 자기가 좋아서 이렇게 포즈를 이렇게 취하고 찍는 사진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사진 찍는 건 당연히 알았겠죠. 근데 문제는 등장하는 남성분이 자기가 찍힌 거에 대해서는 아무 반대 그게 없지만 이렇게 유포되고 있는 거는 다른 문제인 거죠. 어떻게 이게 유포가 되는지 그 경위는 제가 모르지만, 그러면은 이 부분은 성폭력 특별법에서 말하는 카메라 이용 촬영죄에 해당할 수가 있어요. 피해자의 의사에 반하지 않았지만 촬영 당시에, 근데 그 의사에 반해서 그 해당 영상물이 유포되고 배포되고 전시되는 경우에는 동일하게 처벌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걸 올리신 분은 지금 그 요건에 딱 정확하게 부합이 되는 걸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게시자분은 지금 성폭력 특례법에 의해서 카메라 이용 촬영죄로 형사처벌받아야 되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댓글 다시고 이제 같이 보면서 낄낄대고 하셨던 분들 역시 성폭력 특례법에서 이번에 N번방 방지법이란 이름으로 이제 개정됐던 내용들에 의하면 그렇게 불법적으로 유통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 이를 시청하거나 소지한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이번에 새롭게 이제 규정이 됐죠. 작년 5월에. 이분들이 딱 지금 정확하게 거기에 맞아 떨어질 수 있어요. 그 글의 내용을 보면, 아, 저기 글에 나오는 이렇게 이제 알몸으로 남자 이제 몸이 나오고 있는 그 당사자는, 그 사진 속 주인공은 남자친구가 아니구나. 그리고 저 사람하고 상관없이 돌고 있구나, 이 사진이. 그거는 보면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글하고 매치해서 보면. 근데 그걸 보면서 같이 낄낄대면, 오, 내 남자친구 어쩌고 저쩌고, 야 하면서 막 이렇게 막 호응하는 내지는 뭐 다른 이제 댓글을 달면 그분들 같은 경우에도 알면서 시청하게 된 거니까, 그러면 이것도 성폭력 특례법에서 말하는 처벌 대상이 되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지금 내 남자 친구가 딱 이래, 어떻게 해야 돼? 하면서 이제 누가 장난처럼 올렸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가가지고 같이 보고 낄낄대고 같이 댓글 달고 호응을 했어요. 나는 댓글만 달았어요, 그거 보고. 근데 나는 이제 성범죄자가 될 수 있고 최소한 10년 이상은 경찰서에 성범죄자 등록이 돼서 1년에 한 번 이상씩은 경찰서 출석해야 될 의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섭죠. 그런 걸 알면 당연히 그 자리에서 그거를 나온다거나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그 다음에 이 영상물에 나오는 그 남성분은 본인이 지금 저렇게 피해를 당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모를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런 질문 제가 받았는데, 아니 피해자가 모르는데 이게 조사가 진행이 될 수 있느냐, 그리고 이게 고소나 고발이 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질문을 좀 받았는데요. 보통 이제 얼굴만 보고는 그 사람이 누군지를 아직은 우리나라 수사기관 찾을 수가 없어요. 유명한 사람 아니면. 피해자를 못 찾으니까 처벌 못 하냐, 그건 아니죠. 모르면 모르는 대로 갑니다. 그러면 이제 공소장에는 피해자, 성명 불상자 뭐 이런 식으로, 내지는 가명으로 김땡땡 이렇게 해서 쭉 기소도 되고 처벌도 되고 판결문도 나오고 해요. 그래서 피해자를 반드시 찾아야 처벌되는 건 아니고, 피해자 반드시 알아야 처벌되고 이런 건 아니에요. 피해자가 알든 모르든 잘못한 게 있으니까 조사하고 처벌하고 다 할 수 있습니다. 법률적으로는 분명히 문제가 되는 사건이 맞습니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아직도 이 글이 남아 있는지 삭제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죄는 명백하게 지금 성립이 된 것 같아요. 자, 오늘 얘기는 이제 여기까지고요. 야, 근데 참 이 회원수가 80만 명이라고 하는데 굉장히 크네요. 진짜 이게 회원수 80만 명이 되게 쉽지가 않을 텐데. 예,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